아, 이 간호봇 프로그램을 사용하다 보면 어, 어떤 뭐 이런저런 이유에서 어, 블루투스 장비들이 어, 연결이 끊어져서 잘 연결이 안 될 수도 있고, 혹은 어, 와이파이, 병원에 사용하는 와이파이 이런 것들이 뭔가 꼬여 가지고 어, 연결이 안 될 수도 있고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어, 이 간호봇 프로그램 자체를 리세팅을 시켜주면 됩니다. 아, 그래서 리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호봇 프로그램 어디 있던 우리가 홈 화면으로 이렇게 들어가 봅니다. 홈 화면에 가면 이렇게 설정 부분이 있을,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설정에 들어가 봅니다. 어, 설정에 들어가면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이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오른쪽에 어, 여러 여러 것들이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액팅 카트, 우리 프로그램이 액팅 카트이기 때문에 액팅 카트를 선택을 해봅니다. 이렇게 액팅 카트를 선택을 하면 삭제, 강제 중지가 있고 메모리, 저장 공간이 있는데 저장 공간을 반드시 누르시면 됩니다. 저장 공간을 눌러서 뭐 데이터 삭제, 캐시 삭제인데 데이터 삭제를 눌러버리십시오. 그리고 삭제를 하면 이 데이터 삭제는 태블릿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 어떤 기능들을 삭제한 것이지 우리가 오씨에스나 이엠알 어떤 프로그램을 삭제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다시 이제 홈 화면에 가서 어 우리가 액팅 카트, 액팅 카트 우리 프로그램을 다시 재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재실행을 하면 우리가 초기에 프로그램을 세팅했던 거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서버 아이피를 연결하는 프로그램을 연결을 하면 바로 어, 허용, 어, 허용, 허용을 하고 어, 내가 속해 있는 어, 병동을 어, 내가 사용할 간호사의 병동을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여기서부터 어, 아이디 패스워드를 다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일, 이, 어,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렇게 로그인을 합니다. 이때 어, 이게 설정 아래쪽에 있는 설정을 한번 눌러봅니다. 그랬을 때 이게 블루투스 장비들이 연결이 되어 있으면 유에이 육오일이라는 게 어, 어, 혈압계인데 혈압계가 지금 이거 연결이 되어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분켜 장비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환자를 선택해서 이렇게 보면 자동으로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어, 체온계도 어, 다시 이렇게 파워를 켜면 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어, 이런 원활하지 않을 때는 저렇게 어, 프로그램을 리세팅하여 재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